안녕하세요. 이재일입니다. 어, 이번 시간에는 지난 두 강좌를 통해서 설명을 드렸던 Custom Ease에 대한 설명을 좀 더 보충을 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무래도 두 강좌를 설명을 드리고 그리고 십 분이라는 시간 때문에 제약을 받다 보니까 충분한 설명을 못 드렸는데요. 다시 한번 정의를 내리고 그 다음에 다시 한번 기능에 대한 설명을 드리고 마무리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어, 지금 여러분들이 지금 화면에서 보시는 것처럼 이렇게 공이 bounding이 되는데 여러분 보시면 지난번 강좌랑 좀 다르게 어, 정말 좀 약간 좀 디테일성을 좀 더 줬습니다. 그래서 공 bounding이 올라가면 그림자가 또 약해지고 그 다음에 그림자의 크기도 작아지면서 나오는 부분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 부분들을 어떻게 구현을 할 수 있는지, 그리고 그 기능들을 이용하기 위해서는 Custom Ease의 기능들을 어떻게 활용할 수 있는지에 대한 설명을 좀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먼저 어, 플래시 스크립트, 액션 스크립트 이 점 영을 선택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선택을 해주셔서 새로운 창을 하나 열고요. 여러분, 그리고 크기를 제가 조금만 더 줄이겠습니다. 그리고 마찬가지 파일에서 import를 하셔서요. 여러분, 어, 스테이지 상에서 그냥 여기서는 배경 없이 바로 가겠습니다. 스테이지 상에서 제가 드렸던 참고 파일을 열어주시면 되겠습니다. 농구공 점 에이아이 파일을 열어서 여러분들이 검정색 화살표를 눌러서 화면의 정중앙이라고 가정하는 곳에다가 가져다 놓으시면 되는데요. 이번에는 필터 값을 적용하고 여러가지 효과를 적용하다 보니까 에프 팔 번을 눌러서 지금까지는 저와 함께 그래픽에 대해서만 하셨는데 오늘은 그냥 어, 무비 클립이라는 걸 어, 선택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무비 클립 선택을 하시고 그 다음에 M underbar, 그쵸? M underbar 그 다음에 농구공이라고 하겠습니다. 그래서 어, 이것은 필터 값을 적용하기 위해서는 어쩔 수 없이 무비 클립을 적용해야 되는 부분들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OK 버튼 눌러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레이어 이름도 어, 농구공이라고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새로운 레이어를 하나 만들어 주시고요. 하단으로 내린 다음에 어, 그림자라고 만들어 주시고요. 그리고 난 이후에 어, 원형 선택 툴, 원형 도구 툴을 누르셔가지고 적당히 이렇게 원형을 타원의 그림자가 될 만한 정도로 만들어 주시면 되겠고요. 그 다음에 검정색 화살표 눌러서 여러분들이 선택을 하신 다음에 하단에 있는 그 면색을 선택하셔서 여러분들이 그림자 색이 될 수 있을 정도로 이렇게 조절을 해주시면 되겠고, 그림자 또한 에프 팔 번을 누르셔서 어, 무비 클립으로 조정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어, M underbar, 그쵸? 그리고 M underbar, 그 다음에 그림자라고 하겠습니다. 이렇게 구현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마찬가지 그림자도 컨트롤 K를 눌러서 스테이지의 가운데로 맞춰주시고 농구공 무비 클립도 선택을 하셔서 스테이지 정중앙에 맞춰주신 다음에 적당히 좀 내려보도록 하겠습니다. 내리고 지면 좀 멀리 만들어 줄 거고요. 그 다음 공은 조금 더 위로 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농구공 레이어 일 번 프레임에는 농구공이, 그림자 일 번 프레임은 하단에 이렇게 그림자가 들어간 것을 여러분이 확인하실 수가 있고요. 라이브러리 창에 보시면 농구공과 그림자가 무비 클립으로 들어와 있는 것을 확인하실 수가 있겠습니다. 자, 무비 클립을 조정을 다 하셨기 때문에 Motion Tween의 동작 구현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어, 칠십 번 정도에 두 개를 다 합해서 에프 육 번 눌러서 어, 마찬가지 구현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농구공의 칠십 번 버튼을 누르시고요.
아, 농구공 레이어의 칠십 번 프레임을 선택하신 다음에 어, 농구공을 하단으로 이렇게 좀 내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내리실 때는 어, Shift를 누르셔도 좋고 아니면 이렇게 키보드를 누르셔도 좋다고 말씀드렸습니다. 자, 그리고 마찬가지 일 번, 어, 그림자 일 번 프레임으로 가셔서는 이 스케일을 여러분들이 좀 줄이셔야 되겠죠. 왜냐하면 공이 위에 떠 있을 때는 그림자가 작고 공이 밑으로 내려왔을 때만 그림자가 이렇게 커진 상태가 되기 때문에 마찬가지 하시면 되는데, 여기서는 여러분들이 그냥 퍼센트로 좀 줄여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윈도우에 Transform 컨트롤 T 명령을 누르셔도 되겠습니다. 그래서 Transform이나 컨트롤 T 명령을 누르시게 되면 요렇게 해요. 요 명령을 선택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러면 이렇게 대화 상자가 하나 떨어지는데요. 여기서 백 퍼센트가 아니라 Constraint 부분이 체크되어 있는 상태에서 오십 퍼센트로 떨어뜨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되어 있으면요. 자, 일 번 프레임에서는 공이 위에 있고 그림자는 작고, 칠십 번 프레임을 눌러보면 공은 밑으로 내려와 있고 그림자는 커져 있는 상태가 되겠습니다. 자, 이 상태에서 제가, 어, 밑에 있는 그림자 레이어의 일 번 프레임을 선택을 하시고 난 이후에, 어, 스테이지에 있는 그림자, 어, 무비 클립을 선택을 해주시고요. 어, 밑에 Properties 옆에 보면 필터라는 부분이 있습니다. 거기를 한번 클릭을 하시고요. 어, 플러스가 나오는데요. 여러분 거기에 블러라는 조정바가 있습니다. 지금 여러분들 화면이 좀, 어, 제가 좀 밑으로 내려와서 안 보이실 텐데요. 뭐 잠깐 좀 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시간이, 어, 많이 끌려지면 안 되는데 필터를 좀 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여기에 블러를 조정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블러를 조정해 하셔서 여기에서 여러분 이 blur X 값을 이렇게 좀 적당히 이렇게, 어, 여러분들이 좀 이렇게 흐릿하게 해주시면 되겠죠. 그러니까 거리가 멀기 때문에 선명하지 않다는 의미로 이렇게 만들어 주시면 되겠습니다. 한 삼십 정도 주겠습니다. 이 또한 이 X 값과 이 Y 값이 이렇게 연결이 되어 있는 상태일 때만 가로 세로 비율이 똑같이 된다는 것을 알아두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다시 Properties로 가셔서, 어, 칼라 값에 있는 알파 값을 좀 조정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알파를 한 삼십 퍼센트로 좀 낮춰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그림자의 일 번 프레임 형태는, 어, 투명도도, 어, 블러 값도 삼십 정도가 더 들어가 좀 흔들려 있고, 그 다음에 그 칼라의 이펙트인 알파 값을 삼십 퍼센트에서 약간 좀 불투명하게 만들었죠. 그런 다음에, 어, 칠십 번 프레임을 가면 다시 백 퍼센트로 블러 값도 없고, 그 다음에 투명도도 백 퍼센트로 선명하게 보이는 것을 여러분들이 확인하실 수가 있겠습니다. 자, 이렇게 준 상태에서 마찬가지 농구공과 그림자 레이어 아무 곳이나 누르시고 밑에 Tween의 모션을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 여러분들이 보시다시피 엔터를 쳐보시면 이렇게 점점 점점 그림자가 진해지고 점점 점점 그림자가 커지는 것을 여러분들이 확인하실 수가 있겠습니다. 자, 속도가 너무 느린 것 같으니까 마찬가지 십이 에프피에스를 한 삼십 정도로 좀 높여서 구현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더블 클릭을 하시게 되면 이렇게 나오는 것은 지난번 강좌에서 설명을 드렸기 때문에 확인하실 수 있을 겁니다. 엔터를 쳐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상태에서 이 어, layer 선상에 keyframe을 주지 않고 bounding이 되는 움직임을 주기 위해서는 아무 곳이나 누르신 다음에 어, 여기에 보시면 Properties 창에 보시면 어, Edit이라고 나와 있는 단추를 누르게 되면 이렇게 Ease 값이 나온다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자, 그러면 일단 여기에서 Use one Setting for Properties를 해제를 해주셔야 이걸 조정하실 수가 있겠죠. 그래서 포지션 값을 조정하셔서 포지션 위치 값, 그러니까 농구공을 선택을 했으니까요. 그래서 적당히 이렇게 조정을 좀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bounding이 이렇게 되도록 이렇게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마찬가지 백 퍼센트로 가야 되겠죠. 반 땅바닥에 부딪혀야 되니까 그런 다음에 한 이십 퍼센트, 어, 칠십 퍼센트 정도로 이렇게 해서 rounding을 만들었습니다. 자, 이 상태에서 지난번 강좌에서 말씀드렸지만 이 곡선이 결과적으로 그림자의 곡선과 동일해야 된다고 말씀을 드렸는데 지난번에 여러분들이 그냥 하다 보니까 정확하게 일치를 하지 않았습니다. 그런데 이 상태에서 컨트롤 C를 해서 복사를 해버리십시오. 복사를 해주시면 됩니다. 컨트롤 C, 그러니까 컨트롤 키하고 그 다음 플러스 영문키 C키를 누르면 이 곡선이 복사가 되게 되어 있습니다. OK 버튼으로 엔터 한번 쳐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이렇게 bounding이 되는 걸 보실 수가 있겠죠. 자, 이번에는 그림자 layer를 선택을 하시고요. 그림자 일 번 프레임을 선택한 이후에 Edit 버튼을 눌러주시면 되겠습니다. 이 상태에서 마찬가지 Use One Setting for All Properties를 해제해 주시고 이번에 조금 전에 준 게 여러분 여기에 필터라는 부분이 있죠. 네, 필터라는 부분이 어, blur 값이 적용된 그런 곡선 그래프를 만들 수 있는데 여기다 컨트롤 V를 붙여버리시면 바로 필터 값의 그 blur 삼십 퍼센트가 영 퍼센트 됐다가 삼십 퍼센트 됐다가 하는 모양이 자동으로 나오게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마찬가지 스케일 값도 좀 조정하도록 하겠습니다. 스케일을 누르시고요. 다시 컨트롤 V를 누르게 되면 같은 곡선이 그려진다는 거죠. 그 다음 마찬가지 칼라 값은 아까 투명도 있지 않습니까? 알파 값이 삼십 퍼센트에서 백 퍼센트로 이렇게 왔다 갔다 할 수 있는 부분인데요. 컨트롤 V를 눌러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어, 그림자 일 번, 그림자리 일 번 프레임에서 Motion Tweening의 Custom Ease에서는 스케일 값과 그 다음에 칼라 값과 그 다음에 필터의 곡선이 동일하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OK 버튼 누르고 엔터를 한번 쳐보시면 이렇게 예, 조정이 된 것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이와 같이 여러분들에게 설명을 드리는 것 중에 Edit에서 여러분 여기에 포지션은 위치, 로테이션은 각도라는 걸 아실 수가 있고요. 스케일은 크기, 칼라라는 것은 어, 칼라 effect, 즉 그래픽 심볼이나 버튼이나 movie clip을 지정한 이후에 나오는 그 개체를 선택했을 때나 property 창에 나오는 칼라의 effect에 관련된 곡선 그래프, 즉 그 움직임을 또 줄 수 있는 부분이 되겠고요. 이 필터는 여기 하단에 보시면 properties 창 바로 밑 옆에 보시면 필터, 즉 뭐 blur 효과라든지 sharpen 효과라든지 shadow라든지 그림자 효과를 줄 수 있는 그런 여러 가지 기능들에 대한 또 motion tweening을 줄 수 있는 그런 그 뭐 keyframe을 지정하지 않고도 그런 동작 구현을 할 수 있는 그런 부분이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단 다른 것은 다 되는데 필터를 적용하기 위해서는 반드시 심볼이 그래픽 심볼이 아니라 어, movie clip이 선택이 되어야만 이것이 적용이 된다는 사실만 여러분이 유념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여러분들이 어, 지금 그림자와 그 다음에 농구공의 어, 움직임을 이렇게 간략하게 구현하면서 각 그 Custom Ease 창의 그 로테이션, 스케일, 포지션, 필터, 칼라의 값이 어떻게 적용되는지 어, 간략하나마 이렇게 설명을 드렸습니다. 여러분들이 좀 반복적으로 연습을 하셔서 충분히 좀 익혀주시면 좋은 그런 어떤 기능이라고 어, 말씀을 드릴 수 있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